네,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 특별한 손님 한 분을 모셨는데요.
네, 네, 어떤 분이
기대가 됩니다.
지난주 조선의 사랑꾼에 처음 등장해 아들과 갈등을 겪어 털어놨던 분이시죠.
진짜요?
대한민국 대표 개그우먼 이경실 씨입니다.
네. 아, 지민이 대선배님 오셨네.
아, 그치, 그치.
아, 예.
나는 왜 여기 보라고?
네, 저희 집에서 녹화하고 있어갖고요. 예. 들어가시죠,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쪽으로 이렇게. 예, 저희 집이에요.
선배님 오셨습니까?
오셨습니까?
안녕. 어머.
아유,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시다.
진짜 너무
너무 오랜만이에요, 언니.
안녕. 처음 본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본다.
아유, 세상에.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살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진짜.
여전히 이쁘네.
그래?
어. 여전히 이뻐, 경실.
실물미.
아유, 아유, 아유.
네, 편하신데 아주.
여기 이렇게 편한, 이게 바닥에 앉는 거예요?
보통 오면 이제 다 여기 이렇게 앉아서 앉지.
선생님 불편하시면 다리를 이렇게 해서 뻗으세요.
아, 그래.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아, 그죠?
싫어요, 참견할 거예요.
아니, 어머.
여기 성국이 집이에요.
그러니까.
응.
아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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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면은 이날은 그러면 와이프는 나가 있어?
아, 지금 부산에 처갓집 쪽에 가 있어요.
살긴 사는 거지?
스튜디오
살긴 사는 거지.
네, 이번에 볼 영상은요.
네.
개그우먼 이경실 씨와 아들 손보승 씨 이야기입니다.
이거 뭐죠?
뭘까?
아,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요.
아, 이 장면은 처음 보시는 건가 보다. 그죠?
아니, 저녁에 일을 하는 건 알아요.
아.
왜 대리운전하는데 왜 헬멧 쓰고 다녀? 아,
다른 걸 안 타고요. 스쿠터 타고 왔다 갔다 해요.
원래 저런 자전거는 아무데나 놔둬도 되거든요.
아, 이런 거 타고 다녀?
아, 맞아. 자전거 타고 다녔지.
손 얼마나 시려운데.
아, 그래?
네.
밤에 저렇게 일을 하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
안녕하세요, 사장님. 대리기사입니다. 네, 사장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 바로 그 횡단보도만 건너면 바로거든요. 한 2분 정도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원래 하는 대로 뛰어도 돼요?
취소다. 아, 빨리 안 오면 취소를 하는구나.
예.
많이 많이 뛴다.
<clears throat> 예, 사장님 삼익상가 도착했는데요. 혹시 비상 깜빡이 켜셨을까요? 예, 사장님 실례하겠습니다. 사장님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조심히 출발하겠습니다.
대리 건수가 많이 있으세요? 연말인데는.
아, 너무 너무 없어요.
너무 어려우니까
예.
배달도 또 많이 좀 하시잖아요.
예, 저도 작년까지는 배달하다가
그것도 많이 줄었죠.
예, 작년에 그러니까 배달은 그대로인데 배달비가 많이 줄었죠.
아, 수수료가.
예. 다음에서 우회전할까요?
이거 다음 차 뒤에다 세워주시겠어요? 1열.
여기 오른쪽이에요?
왼쪽.
예.
아, 일렬 주차 또 해야 되는 거. 저런 것도 조심스럽거든.
주차, 그렇지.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얼마 버셨어요?
예.
이거 해서 얼마 벌으셨어요?
12,000원.
사실 보승이가 저 상태면 엄마한테 엄마 뭐 나 뭐 힘든데 나 좀 도와줘.
좀 도와주세요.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엄마 뭐 내가 이럴 때 나중에 갚을 테니까 이 정도는 좀 해줘 라고 할 수 있는데
안 하잖아.
아니 정말 해줘야 할 거는 해줘요. 해줘야 될 건 해주는데 쟤도 애 아빠고 가장이기 때문에 네가 해야 할 일은 해라라는 거를 저는 심어주는 거죠. 심어주고 근데 이제 그러면 쟤는 또 꺼달라 그러지.
그러니까
달라고는
달라고는 안 해요.
기특하다, 기특해, 진짜.
그 웬만한 그런 얘기 안 하려고 지금 혼자.
그지, 본인이.
네.
대단한 거야.
아, 이런 동이면은 수서라서 짧게 해야지. 그래도 여기서는 아직 콜이 있는데 만약에 다른 데로 가면은 돌아올 수 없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 이렇게 아직 뭐가 안 떴을 때는 킥보드가 있는 대로 먼저 가야 돼요.
헬멧을 계속 쓰고 있는 게 좋겠네요.
아, 근데 사실 이것도 거의 방이동 갈게요. 아씨, 잡혔다. 딴 분이 잡으셨어요. 방이동은 방이시장에서 나오는 게 좀 있거든요.
아, 저것도 경쟁이 심하네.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이런 데 들어가서 기다리는 거죠. 여기 제 차는 여기 있고.
아, 이거 자전거.
아, 준비가 돼 있네.
준비했구나.
좀 자주 해봐서 좀 노하우가 생겼네.
가장 오래 기다리면 언제 얼마나 더 기다려봐요?
저 충청도 제천 새벽 1시에 가서 6시 첫 차 타고 왔어요.
우와.
와, 제천도 대리로 가요?
그땐 여름이어서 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모기 뜯기면서 편의점도 들어갔다가 잠실, 아, 또 놓쳤다.
또 놓쳤어요?
아, 왜 자꾸 말 시켜? 콜 잡아야 되는데.
일 잡을 때까지는 말 좀 시키지 말지, 그냥.
아니면 12,000원 주든가.
잠실, 아, 또 놓쳤다. 제발. 아, 손이 왜 이렇게 빠른 거지? 아, 제발. 잡혔다. 이렇게 잡아야 돼요. 그러면 전화를 또 해보고 잠실로 가겠습니다. 거기선 돌아올 수 있거든요.
잠실 다시.
잠실까지 언제 가지? 어떻게 가지?
너무 취하시면 전화를 안 받으시는 분도 있으세요.
어머.
그러면 갈 수가 없는데.
그냥 마냥 마냥 잠실까지 갈 수는 없잖아.
이러시면 안 돼요.
차에서 잠들었을 수도 있거든. 술 취한 분들이라.
맞아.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네.
예, 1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혹시 괜찮으실까요?
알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저걸 타고 또 10분 동안 가야 돼?
네.
아, 저기까지 가는 거야?
아, 저기를.
자전거로?
어디를 10분 만에 가는 거야? 잠실을?
네.
지금 저 강남에서 저기를 10분 만에 갈 수 있어?
안 될 것 같은데.
저기를?
야, 자전거로 저걸 10분 만에 간다고?
오.
9분 만에 다행이다.
어휴.
진짜 빨리 왔는데.
잠실 주공아파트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도 잘하나 봐요.
운전 잘하더라고요.
그러네.
운전 잘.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면허증 따더라고요.
생활력이 진짜 강하다.
아, 예, 감사합니다. 방금은 16,800원 벌었습니다.
저렇게 버니까 너무 아꼈을 것 같아. <laughs> 돈을. 그쵸, 언니?
그 오늘 목표하는 금액이 있어요?
그냥 몇 시에 하든 새벽 3시, 4시까지 시급 2만 원 벌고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목표 금액이 8만 원.
일단 이 아파트를 나가야 합니다. 여기 너무 구석으로 들어와서 계속 핸드폰을 보면서 콜을 보면서 이제 나가야 해요. 아, 좀 멀리 있네.
대리운전한 지 얼마나 됐어요?
저 이게 허가 자체가 제가 4월인가 5월에 나가지고 이게 근데 촬영 없는 날은 항상 대리운전하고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윤이 낳고 나서 그러면은 여태까지 몇 년 동안 어떤 일들을 했던 거예요? 대리운전을 못했어요?
일단 이윤이가 생겼을 때 바로 오토바이를 샀어요. 그리고 배달 일을 하고.
언니 알고 있었어요?
내가 그걸 몰랐잖아.
오토바이 사지
나 오토바이 일하는 줄 몰랐잖아. 그 얘기 듣고 내가 아주 철렁했잖아.
그렇죠.
동대문 옷 배송을 2년, 3년 정도 하다가 2024년 1월에 그만두고
놓쳤어요?
네, 근데 생각해보면 고덕동은 같이 갈 건 아닌 것 같았어요.
저녁 식사 먹을 때 대리운전 간다고 왜 얘기 안 했어요?
엄마가 뭐 좀 속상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진짜 누나한테 전화 많이 했었어요. 좀 가족이 보고 싶은데 엄마한테는 전화 못 하니까. 사실 엄마도 뭐 그냥 속상한 것도 있지만 저처럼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멋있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전 좀 제가 부끄럽진 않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 멋있어, 멋있어.
어떻게 부끄러워.
뭐가 부끄러워? 네가 벌어서 네가 쓰는데.
맞아.
근데 사실은 난 진짜 궁금해서 그래.
뭘?
저렇게 밤에 고생하지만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아직까지는 보승이를 뭐 이렇게 안전하게 내가 울타리가 될 수 있다는 그 자신감 때문인지.
아, 언니가 엄마로서?
아니면, 보통 엄마 같은 경우는 약간 뭐 속상할 것 같은데.
저거 보면
그렇지, 우리가 생각하기엔 그랬죠.
아니 속으로 그러는 건지 아니면 진짜 뭐 아무렇지도 않은 건지 난 그게.
아무렇지 않다라고 하면 거짓말이죠. 남들은 집에 들어와 있는 시간에 저렇게 나가서 일을 한다라는 거 그게 조금은 안타깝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한 번은 보승아 일을 뭐 이렇게 연기하고 병행하는 것도 좋지만 엄마는 네가 낮에 일을 했으면 좋겠어. 엄마 좀 밤에 일하는 건 엄마가 조금 어느 날 잘 때 이렇게 널 생각하면 좀 엄마가 좀 가슴이 아파. 그랬더니 저한테 하는 말이 엄마, 내가 밤에 일을 해야 조금 자유가 있어.
아, 낮에 좀 자유가 있어.
아니, 그게 남편과 애 아빠로서의 그러한 거를 얘 나름대로 느끼는 거야 벌써.
맞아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뭔지 알겠지?
밖에 나가서.
그러니까 자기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거죠.
네.
그렇죠.
일단 잡았습니다.
어떻게 헬멧이나 좀 큰 거 하나 <laughs> 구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
네, 민서빌딩 주차장 와주세요.
아, 예, 사장님 혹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이분들이 이경실 아들이라는 걸 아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아까 계좌이체를 받게 되거나 이것도 원래 이렇게 나와요. 이게 무슨 기사님 이렇게 이름이 나오잖아요.
아, 이름 때문에?
그렇게 알아보신 적이 저번에 한번 갔는데 계좌이체 해주실 때 손보승, 이름 손보승 맞으세요? 그러니까 무빙 정육점 아들 이러시다가 어떻게 그렇게까지 아시는 건 처음 봐가지고 와, 애기 분유값 벌러 나오셨구나 이래서 얼마 안 됐어요. 엄마 아들로 알아봐주는, 그 엄마 아들이라서 아시는 거는 너무 많았어서 그게 뭐 딱히 기분이 좋거나 이런 것보다는 그냥 알아봐 주셨구나 이런데, 그냥 이렇게 무빙 이런 걸로 알아봐 주시면은 배우로서 알아봐 주신 거니까 되게 감사하죠.
완전 좋지.
희열이지, 희열.
뭔지 알아, 저 느낌.
신인일 땐 정말 희열이야.
네. 일부러 더 돌아다녔어요, 알아보라고.
나는 그 의상 입고 다녔어. 나 드라마 나왔던 옷 입고 다니고 그랬어. 진짜? 네, 처음에는요. 그 어린 마음에 그 드라마 나오는 의상 입고 응, 그렇지.
알아보길.
정말 목적지도 없는데 나왔었어요.
그래?
알아보라고.
그래?
네, 일부러.
상상도 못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경실 아들이.
근데 전 제가 그래서 되게 특별하다고 생각했는데 대리운전을 안 하, 뭐 이런 대리운전 이런 일은 안 해도 다 알바하고 그래요. 저 유자식 상팔자 찍었을 때 그 친구들도 다 알바하고 다 열심히 살아요. 부모님한테 무조건 도움받고 그러지 않고.
잠실에서 강남 또 자전거로 가는 거야?
아이,
춥겠네.
와, 자전거를 얼마나 타는 거야, 밤새.
아, 추워. <coughs>
마스크를 해야지, 마스크를.
그러니까, 손도 시렵.
야, 그리고 장갑도 끼고.
그래.
아, 어떡해.
정말 대단한 부를 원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는 아빠고 어쨌든 가장인데 그냥 그 군대를 가기 전에 1년 6개월 동안 쓸 생활비를 만들어 놓고 군대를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촬영 없을 때는 일을 더 열심히 했어가지고 그렇게 계속 지냈죠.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네, 여보세요? 왜 안 보일까요?
아, 선생님 지금 앞에 왔는데요.
네, 왼쪽에.
네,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왜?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딱지를 부분 끊어가지고. 선생님 문 좀 열고 피세요. 같이 탔는데. 그 말 좀 가려서 해요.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드릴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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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있습니다. 네. 간다. 아, 뭐가 문제가 있었어요?
예. 신호위반 계속 요청하고 차 안에서 문 닫고 흡연하시고 그래서 그냥 저런 차는 운행 안 합니다.
잘했어.
그래, 멋있다. 그래, 깔끔하게 그냥. 굳이?
오, 멋있는데?
진짜.
그 차 번호 적어오지 그랬니?
참말로 열받네.
와.
진짜.
열받네.
아, 근데 진짜 열받는다.
어머니 나오세요. 너무 멋있으시다.
아니라도 줘야지.
아마 엄마가 이경실인 줄 알면 아마 그분이
저런 일이 비일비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비일비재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술 취한 분들 상대하는데.
그래. 그렇게 돈 버는 게 힘든 거란다, 보승아.
이제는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어? 거여동? 거여동? 거여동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걸어갈까요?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한 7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기다려줄 수 있으실까요?
예, 천천히 오십시오.
아, 이분은 좋으신 분이다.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사장님 도착했습니다. 어디 계실까요? 아, 예. 제네시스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취소됐어요. 뛸 힘이 없어요. 몸도 얼었고.
아이고, 벌써 새벽 3시야.
다리가 털려가지고 킥보드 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제 페달 밟을 힘이 없는 거야, 이제.
맞아.
아. 들어가세요.
너무 힘들겠는데.
고생하셨어요. 오늘 얼마 벌으셨어요?
오늘 방금까지 하면 한 3시간 동안 6만 원 벌었는데 그중에 한 7천 원 이상 킥보드 대여비, 자전거 대여비로 나가서 5만 3천 원 정도 벌고.
그래도 돈이 그렇게 큰 돈은 아닌데.
그렇죠. 이게 그래도 오늘 매일 4만 원씩 벌면은 작지만 내일 15만 원 벌고 그러면은 하루에 10만 원씩은 번 꼴이니까 길게 봐야죠. 대리운전도.
고생했다 진짜.
네.